달래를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달군 팬에 김을 넣고 앞뒤로 굽고 김을 반으로 접고 꾹꾹 눌러줍니다. 반으로 자른 후 썰어줍니다. 진간장, 고춧가루, 올리고당, 매실액, 식초를 넣고 달래를 넣고 한 번 더 섞어줍니다. 구운 김을 넣고 참기름, 통깨를 넣고 섞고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넣고 섞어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